다 함께 성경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28절로 37절 말씀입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아멘. 사순절 예수님의 공생애 7번째 설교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공생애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그 말씀의 은혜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곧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대와 소망을 이루어 주실 구원자, 왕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기대하고 소망한 구원자, 왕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억압과 폭정 속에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현실을 뒤집어줄 강력한 구원자, 강력한 왕으로서 예수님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군중들을 이끌고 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기대와 소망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군중들이 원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처럼 민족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군중들이 원하는 것처럼 현실의 억압 속에서 해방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거보다 더 깊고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모든 인류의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구원하시고 새로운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속계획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뜻, 이 구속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바로 오늘 나눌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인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고통의 길, 그러나 사랑의 길. 제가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이 길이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혹하고 비참한 길이지만 영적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사랑이 드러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길은 단순히 종교적인 상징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상징적인 심볼이 아닙니다. 이 십자가의 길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길입니다. 이 길을 함께 걸어가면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에서 당하신 고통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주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마주하고 깨닫고 알아서 우리 또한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신앙을 다시 세우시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가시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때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입성하시고 얼마 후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대제사장들의 무리에게 붙잡혀서 끌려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제사장 무리들 앞에서 신문을 당하십니다. 하지만 이 신문은 공정한 재판을 위한 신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증거를 만들 신문이었습니다. 대제사장과 무리들은 이미 이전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지 이미 논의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너무 많아서 그동안 예수님을 죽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가장 좋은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짓 증인들과 거짓 증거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에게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사형시킬 권한이 그들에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당시 사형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은 예수님을 이끌고 빌라도의 법정에 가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그들이 고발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성 모독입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지을 수 있다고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시켰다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무리들과 군중들을 혼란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그들의 고발 내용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 신문합니다. 하지만 도무지 예수님을 죽일 만한 어떠한 증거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풀어줘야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그들에게 내어주게 됩니다. 왜 죄가 없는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었을까요? 그것은 빌라도가 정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의보다 진실보다 체제 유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치인이었습니다. 대제사장과 그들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는 빌라도를 보고 군중들을 선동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합니다. 군중들이 점점 늘어나자 결국 폭동으로까지 번질 것을 이 빌라도는 너무나도 걱정하고 두려워했습니다. 폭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로마의 체제, 로마의 지배가 무너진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빌라도는 로마의 총독으로서 로마의 체제를 그 땅에 유지시켜야 되는 책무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지만 또 진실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게 됩니다. 이 십자가형은 당시 가장 잔인하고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극악한 범죄자나 반역자들에게 주는 가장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그 형벌을 지금 예수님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형벌이 얼마나 잔인하고 수치스러운 형벌인지 성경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문헌들을 보면 얼마나 잔인한지를 볼 수 있습니다. 문헌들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당시 십자가의 형벌은 극악한 죄인들에게 처해지는 형벌이었는데 그 형벌을 받은 사람은 자신이 매달려야 될 그 십자가를 지고선 형이 처해지는 장소까지 메고 가야 했습니다. 그 십자가의 무게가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50에서 90kg 그 사이에 정해진다고 합니다. 성인 남성이 들고 가기에 굉장히 무거운 무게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그 십자가를 메고서는 600에서 900km 이상까지 가야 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게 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기 위해서 600에서 900km 이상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던 것입니다. 그 길을 예수님께서 가셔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몸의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빌라도와 병사들이 예수님을 심하게 채찍질해서 살덩이가 떨어져 나가고 온 몸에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몸으로 쓰러지고 또 쓰러지면서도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는 골고다를 가는 그 길에 그 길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단지 이런 육체적인 고통만 예수님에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 가시는 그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시는 그 길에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면서 조롱하고 또 모욕하고 저주의 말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외쳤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이제는 변해서 저주와 욕설로 예수님께 폭력을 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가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만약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간다면 어떨까요? 정말 괴로울 것입니다. 괴로울 것입니다. 단지 육체적으로 그 당하는 고통 때문에만 힘든 것이 아니라 나를 환영하고 환호했던, 나를 기쁘게 맞아줬던 사람들이 이제는 나를 조롱하고 비웃고 저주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그 수치심, 그 괴로운 마음, 아마 얼마 가지 않아 쓰러지고 그대로 죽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도망치고 싶은 마음까지 듭니다. 차라리 십자가를 내팽개치고 도망가다가 병사의 창에 찔려 죽는 것이 100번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서들을 보면은 어떤 자들은 그렇게 십자가를 버리고 도망치다 붙잡혀서 그대로 죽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 십자가의 형벌이 가지는 그 무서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길을 알고 계셨습니다. 자신이 당해야 할 고통이 무엇이고 아픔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면서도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그 길을 가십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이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예수님은 피하실 수 있는데 왜 그 길을 선택하셨을까? 왜 그렇게까지 고통스러운 길을 걸으셔야만 하셨을까? 이런 질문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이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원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이 말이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피하고 싶다라는 인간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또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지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고단의 길, 고통의 길, 이 슬픔의 길, 이 저주스러운 길을 걸으셔야만 한 것입니까? 이사야 53장의 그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였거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 죄와 또 우리가 지금까지 저질렀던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가 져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셔야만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고 죄에서 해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될 고통, 그 슬픔을 대신 짊어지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그 고통의 길은 사실 내가 걸어가야 했던, 우리가 걸어가야 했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맞으신 채찍은 내가 맞아야 할 채찍이었고, 예수님께서 당하신 조롱과 희롱은 내가 받았어야 할 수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사형틀은 내가 짊어지고 가서 매달려야 했던 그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이 십자가의 사건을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듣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십자가의 사건을 듣고 보면서 아무런 감정도 없이, 아무런 감정의 동요 없이 그냥 그렇게 말씀을 읽고 넘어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마치 수학 공식처럼 십자가의 사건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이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걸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단지 이 정도로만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단지 구원 공식처럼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마음을 우리가 읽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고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알고 들어왔지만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생동감 있게 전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문자적으로만 보고 있다면 이 말씀은 단지 나에게는 수학 공식, 즉 구원의 공식으로밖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의 길을 내가 함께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통 속에 숨겨져 있는 은혜를 내가 볼 때, 그때 이 말씀이 나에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오고 나에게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이성의 종교가 아닙니다. 지식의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십자가를 직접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십자가의 고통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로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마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그 은혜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발견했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쳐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은 고통의 길이지만 동시에 사랑의 길인 것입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예수님의 고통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때 그 안에 담겨있는 사랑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말씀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그 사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공생애, 십자가, 그리고 부활까지 그 모든 여정은 예수님 하나님의 구속사랑, 헌신의 사랑, 자비의 사랑으로 가득한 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의 길을 가시면서 그것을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엇 때문이에요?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자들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쁨인 것입니다. 그 고통의 길에 예수님께서는 기쁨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죽어가는 자들이 다시 생명을 얻는 기쁨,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을까요? 과거에 유행했던 말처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불구덩이라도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고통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고통의 길이지만 그래서 동시에 사랑의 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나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단지 고통을 감수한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포기하고 예수님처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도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을 사랑하는 사람은 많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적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발견하는 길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마주하길 원하십니까? 그 사랑을 깨닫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마주볼 수 없는 사람을 마주보고, 외면하고 싶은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안아줄 수 없는 사람을 안아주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의 길에 참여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기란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마주보기 싫은 사람을 마주보는 것, 고난의 길, 복음의 길을 참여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사랑과 용서, 또 배려와 섬김으로 나아갈 때, 그때 우리 또한 예수님께서 나에게 행하셨던, 나를 위해 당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에서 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체험하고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명확한 한계를 가진 피조물입니다. 그 상황과 그 환경에 처해야 체험적으로 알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품어줄 때 예수님께서 나를 향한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기록을 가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가득 채웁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려고 할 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할 때, 외면하고 싶은 사람을 마주보려고 할 때, 안아줄 수 없는 사람을 안아주려고 할 때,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으려고 할 때, 우리의 힘으로는 포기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그 안에 사랑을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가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 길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 우리를 향한 사랑이 예수님 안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마주한 사람은 삶의 태도와 가치가, 목적과 행동이 모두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고 사도 바울과 스데반 집사, 박해로 흩어졌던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 사랑을 발견하고 어려운 길, 고난의 길, 박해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 십자가의 길, 그 고통의 길에서 사랑을 마주한 사람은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이 길은 우리가 육신으로 보면, 문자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괴롭고 참혹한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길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가장 위대한 사랑의 길입니다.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을 원한다면 우리 또한 기꺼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쫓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이해받지 못하고 손해보고 용서하고 희생하는 순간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비로소 깨달아지고 그 안에 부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 그 고통의 길, 그러나 그 사랑의 길에 우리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고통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 그 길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길인지 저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길을 따라가며 주님의 사랑을 마주보길 원합니다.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기 어려운 사랑을 사랑하고 외면하고 싶은 사람을 마주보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충만한 사랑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나를 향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